한성대학교 개교 45주년 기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10년이나 되었네요. 예. 저는 정말 한성대학교에 들어온 곳이 너무나 큰 저에게는 축복이었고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아주 부드럽고 자상하고 많은 도움을 주는 선생님을 만났고 또 무한한 잠재력을 갖고 있는 학생을 만나서 함께 생활하고 교육하고 느꼈던 것, 이것이 저에게 큰 행운이었습니다. 특히 제가 이제 해외봉사에 가서 우리 학생들과 함께 한 10여일간 같이 함께 교육봉사를 하면서 우리 학교 학생들의 무한한 잠재력을 느꼈고 저도 이 우리 한성대학교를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다는 그러한 확신, 이런 것을 갖게 되었습니다.
한성대학교 개교 45주년을 맞이하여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과 함께 축하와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45년간의 각고의 노력을 거쳐서 여러 시행착오를 다 돌파를 하면서 오늘날 한성대학교가 서 있습니다.
예, 우선 구성원으로서 그 한성학원 72주년, 그다음 한성대학교 45주년 그 설립을 진심으로 자축을 하고요. 사실 그동안에 이제 우리 학교가 대학 구조개혁 평가를 받으면서 일주기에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성원들의 헌신과 노력으로 그런 부분들을 올해 모든 걸 다 해소를 했고요. 그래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계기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이제 5년 후가 되는 그 개교 50주년에는 우리 학교가 이제 크게 성장한 모습을 상당히 기대하고 있고, 또 개인적으로는 저도 근속 10주년 기념으로서 함께 축하하고 싶습니다. 예, 우리 한성대학교의 개교 40주년이었던 2012년도에 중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했습니다. 서울의 센터 한성대학교 상상력 이노베이터라는 그런 비전을 설정을 했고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쭉 그 학교를 발전시켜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5년 동안 이제 그 기반을 다졌고, 이제 향후 5년간은 우리가 이제 도약기로 발전을 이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 학교의 이제 목표는 그 비전에 있는 것과 같이 그 상상력 이노베이터, 즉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창의 융합 교육을 실천하기 위해서 트랙제를 도입했고요. 그러한 트랙제를 정착시키고 그다음에 그 현장 실무형 산학 그 협동을 통해서 우리 학생들의 능력을 배양하는 전략을 가지고 앞으로 학생들을 교육해 나갈 계획입니다.
예, 사실 현재 시점에서 내년에 있는 모든 대학들이 받아야 될 2주기 대학 구조개혁 평가가 저희에게 닥쳐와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우리 학교는 많은 걸 준비해왔고 구성원들이 똘똘 뭉쳐서 그 1주기 때 해왔던 그런 노력을 갖다 꾸준히 해온다면은 아마도 우리 학교는 그 2주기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고 더불어서 서울의 센터, 명실상부한 서울의 센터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거라고 전 확신합니다. 한성대 화이팅!